사우디아라비아에서 방산 동맹을 오직 한국과 시작을 했다고 하는데요. 기존 서방 무기의 한계와 느린 대응에 실망해서 한국을 선택한 사우디아라비아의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새벽에 찾아온 공포. 심장이 두근거리는 소리에 잠에서 깼어요. 공습 경보 사이렌이었죠. 아직 어두운 리야드에서 저는 딸 라일라의 방으로 달려가 침착하게 아래층으로 가자고 말했어요. 저는 사우디아라비아 국방부에서 무기와 방어 시스템을 구매하는 살만 알-하리티입니다. 지하 대피소로 내려가며 휴대폰을 확인했어요. 적의 드론과 미사일이 공항, 석유시설, 주거지역까지 공격했고 많은 공격이 방어망을 뚫고 들어왔어요. 문제는 적어도 방어였어요. 드론과 미사일이 낮게 날아 레이더를 피해간 거죠. 서방에서 구매한 시스템은 좋았지만 빈틈이 있었어요. 어려운 결정. 다음 날 압둘라 바심 국방장관이 긴급회의를 소집했어요. 더 이상 이럴 수 없다. 국민들에게 더 나은 보호가 빨리 필요하다고 하셨죠. 저는 보고했어요. 전통적인 서방 공급업체는 2026개월이 걸리고 비용도 계속 오른다고요. 장관께서 다른 옵션을 물으셨고 저는 독일과 한국을 제안했어요. 독일은 정밀하고 정교한 시스템으로, 한국은 빠른 것으로 유명했죠. 솔직히 저는 한국에 의구심이 있었어요. 빨리빨리 문화가 허술할 수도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가장 진보된 기술은 유럽이나 미국에서 나온다고 믿었으니까요. 장관께서는 두 나라를 모두 방문해 10일 안에 살펴보고 15일 안에 최종 권고안을 내라고 하셨어요. 속도가 생명이라는 것을 기억하라고 하셨죠. 전혀 다른 두 제안. 다음 날 독일 대표단이 왔어요. 한네스 리히터 대사와 루카스 브란트 국장이 멋진 프레젠테이션을 했죠. 우리 기술은 세계에서 가장 정밀합니다. 배송에는 약 24개월 걸리지만 유럽의 품질과 신뢰성을 얻습니다. 라고 했어요. 하지만 걱정스러운 점이 있었어요. 독일 측은 시스템의 중요 부분에 대한 통제권을 유지하려 했고 주요 수리는 독일에서만 가능했어요. 우리는 항상 독일 지원에 의존해야 했죠. 그날 저녁 한국에서 이메일이 왔어요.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 오십시오. 테스트 사격장, 공장, 훈련 프로그램 모두 보여드리겠습니다. 프레젠테이션보다 행동이 더 많은 것을 말해줍니다. 저는 서울행 비행기를 예약했어요. 한국 도착. 제 비행기가 서울 인천공항에 착륙했을 때 저는 긴장되었어요. 만약 이게 시간 낭비라면 어쩌죠? 한국의 속도가 그냥 마케팅 전략일 뿐이라면요? 하지만 게이트를 나오자마자 한 남자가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제게 다가왔어요. 그분이 알-하리티 씨를 환영한다고 했어요. 한국에 오신 것을 환영한다고 했어요. 자신은 귀국의 제안서를 담당하고 있는 방산 컨소시엄의 박도윤 수석 프로젝트 매니저라고 소개했어요. 박도윤 씨는 잡담으로 시간을 낭비하지 않았어요. 일정이 빡빡하다는 것을 안다고 했어요.
먼저 데이터를 보고 내일 아침 아주 이른 시간에 테스트 시설로 가겠다고 했어요. 모든 것을 직접 두 눈으로 보게 될 거라고 했어요. 그날 밤 호텔에서 저는 박씨팀이 제공한 문서들을 검토했어요. 수치들이 인상적이었어요. 초기 배치까지 810개월의 배송시간, 18개월 안에 완전한 작전 능력 확보였어요. 비용은 비슷한 서방 시스템보다 30% 더 저렴했어요. 하지만 종이 위의 숫자들은 큰 의미가 없었어요. 저는 증거를 봐야 했어요. 비밀 시험장. 새벽 5시 밴이 저를 태우러 와서 산속으로 들어갔어요. 1시간 후 저희는 계곡에 숨겨진 비밀 군사시험시설에 도착했어요. 가벼운 비가 내리고 있어서 모든 것이 안개가 자욱하고 극적으로 보였어요. 군복을 입은 여성이 다가왔어요. 좋은 아침이라고 인사했어요. R-하리티지. 자신은 미사일 시험 및 평가 책임자인 한서영 박사라고 소개했어요. 오늘 귀국이 직면한 위협에 대해 저희 시스템이 정확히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보게 될 거라고 했어요. 한 박사는 자신감이 있었지만 오만하지는 않았어요. 테스트 시나리오를 설명했어요. 여러 개의 저공 비행 표적들이 여러 방향에서 공격하고 방어 시스템을 혼란시키기 위한 기만체들이 섞여 있다고 했어요. 이것이 바로 사우디아라비아가 방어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런 종류의 공격이었어요. 한 박사가 주의 깊게 보라고 했어요. 첫 번째 테스트 저고도 순항 미사일. 갑자기 경보음이 울렸어요. 큰 스크린에서 저는 시뮬레이션된 순항 미사일들이 매우 낮게 날아가는 것을 볼 수 있었어요. 산악 지형을 따라 날아가며 레이더에 숨으려고 했어요. 한국 방어 시스템이 즉시 그것들을 탐지했어요. 레이더 추적이 화면에 나타났어요. 위협을 따라가는 녹색 선들이요. 그러고 나서 휙! 한국 방어 포대에서 미사일이 발사되었어요. 몇 초 후 폭발이 계곡을 밝혔어요. 모든 단일 표적이 파괴되었어요. 제 눈이 커졌어요. 대응 시간이 믿을 수 없을 만큼 빨랐고 정확도도 완벽했어요. 두 번째 테스트 드론 떼. 한 박사가 살짝 미소를 지으며 이제 더 어려운 것을 시도해보겠다고 했어요. 이번에는 가짜 기만체들과 섞인 수십 개의 작은 드론 떼가 나타났어요. 화난 벌 떼처럼 여러 방향에서 동시에 왔어요. 이것이 바로 악몽 같은 시나리오였어요. 바로 며칠 전 사우디 방어망을 뚫고 들어온 그런 종류의 공격이요. 저는 숨을 죽였어요. 한국 시스템이 몇 초 만에 가짜들로부터 진짜 위협들을 식별했어요. 각 표적에 적절한 무기를 자동으로 할당하면서 가장 위험한 것들을 우선순위로 삼았어요. 방어 미사일들이 조정된 순서로 발사되었어요. 하나씩 진짜 위협들이 제거되었어요. 전체 교전이 2분도 채 걸리지 않았어요. 제 입이 벌어져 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재빨리 입을 다물었어요. 저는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빠르면서도 정확하게 했냐고 물었어요.
박도윤 씨가 설명했어요. 저희는 속도와 정밀도가 반대 개념이라고 믿지 않는다고 했어요. 한국에서 빨리빨리는 부주의하게 서두른다는 의미가 아니라고 했어요. 빠르게 일하면서도 첫 번째에 제대로 하는 것을 의미한다고 했어요. 그것이 저희의 철학이라고 했어요. 공장 내부 시연 후 그들은 저를 생산시설로 데려갔어요. 제가 유럽에서 봤던 깨끗한 전시실들과 달리 이 공장은 일하고 살아 숨쉬는 곳이었어요. 무진복을 입은 엔지니어들이 부품들을 조립했어요. 로봇과 인간이 나란히 일했어요. 제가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그들이 품질 관리라고 부르는 것이었어요. 젊은 엔지니어가 설명했어요. 모든 단일 부품이 여러 번의 검사를 거친다고 했어요. 무작위로 샘플을 선택해서 사양을 충족하는지 확인하기 위해 스트레스 테스트에서 말 그대로 파괴한다고 했어요. 단지 뭔가가 작동하는지만 확인하는 것이 아니라 한계를 넘어서까지 밀어붙여서 파괴 지점을 찾는다고 했어요. 그것이 신뢰성을 보장하는 방법이라고 했어요. 저는 작은 전자 부품 하나를 집어들었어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을 한국에서 만들 수 있냐고 물었어요. 엔지니어가 고개를 끄덕이며 95%가 국내에서 만들어진다고 했어요. 그리고 수입하는 부품들도 국산화하기 위해 노력 중이라고 했어요. 또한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이러한 시스템을 만들고 유지 보수할 수 있는 역량을 구축하는 것도 도와드릴 수 있다고 했어요. 그것이 저희 파트너십 제안의 일부라고 했어요. 오래된 편견이 흔들리기 시작하다. 서울로 돌아가는 차 안에서 저는 혼란스러웠어요. 하지만 좋은 의미에서요. 한국 기술에 대해 제가 가정했던 모든 것들이 도전받고 있었어요. 이들은 단순히 서방의 디자인을 빠르게 복사하는 조립자들이 아니었어요. 속도와 정밀도, 품질과 경제성을 결합하는 방법을 알아낸 혁신가들이었어요. 어쩌면, 정말 어쩌면 제가 틀렸을지도 몰라요. 무기만이 아니라 사람도. 다음 날 박도윤 씨가 저를 예상치 못한 곳으로 데려갔어요. 바로 훈련센터였어요. 박 씨가 설명했어요. 방어 시스템은 그것을 운용하는 사람들만큼만 좋다고 했어요. 세계 최고의 미사일을 살 수 있지만 팀이 그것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해하지 못하면 쓸모없다고 했어요. 그래서 귀국의 사람들을 깊이 있게 훈련시킨다고 했어요. 저희는 컴퓨터 시뮬레이터로 가득 찬 큰 방에 들어갔어요. 사우디와 한국 국기가 벽에 나란히 걸려 있었어요. 한 젊은 사우디 남성이 시뮬레이터 중 하나에서 연습하고 있었는데 시뮬레이션된 공격에 대응하고 있었어요. 박 씨가 말했어요. 저분이 나이프 알-카탄이라고 했어요. 저희가 함께 작업하고 있는 첫 번째 사우디 훈련생 그룹의 일원이라고 했어요. 나이프에게 알-하리티 씨께 배운 것을 말해달라고 했어요. 나이프가 일어나서 열정적으로 제 손을 흔들었어요. 처음 도착했을 때 솔직히 한국의 속도가 대충 하는 것을 의미한다고 생각했다고 했어요.
하지만 완전히 틀렸다고 했어요. 그들은 단순히 버튼을 누르는 방법만이 아니라 시스템이 왜 그런 방식으로 작동하는지를 가르쳐줬다고 했어요. 저는 무슨 의미냐고 물었어요. 나이프가 설명했어요. 원리를 이해하는 것이라고 했어요. 레이더 물리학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유도 알고리즘이 어떻게 표적의 우선순위를 정하는지, 뭔가 잘못되었을 때 어떻게 문제를 해결하는지를 말이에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예방 정비라고 했어요. 한국 시스템에서 빨리빨리는 문제가 다시 발생하지 않도록 빠르게 고치는 것을 의미한다고 했어요. 저는 나이프가 시뮬레이터로 돌아가는 것을 지켜봤어요. 그의 자신감이 명백했어요. 그는 단순히 지시를 따르는 것이 아니었어요. 자신이 하는 일을 진정으로 이해하고 있었어요. 3단계 훈련 프로그램. 한서영 박사가 저희와 합류해서 훈련 철학을 설명했어요. 큰 스크린에 프레젠테이션을 띄웠어요. 한 박사가 시작했어요. 저희는 단순히 장비를 넘겨주고 행운을 빈다는 것을 믿지 않는다고 했어요. 저희 훈련은 세 단계가 있고 각 단계는 이전 단계를 기반으로 한다고 했어요. 1단계 기본 원리 이해하기. 귀국의 엔지니어들에게 기술 뒤에 있는 과학을 가르친다고 했어요. 레이더 이론, 미사일 유도 센서 통합 등이요. 암기가 아니라 진정한 이해라고 했어요. 귀국의 사람들이 단순한 운용자가 아니라 엔지니어처럼 생각하기를 원한다고 했어요. 한 박사는 사우디 훈련생들이 교실에서 한국 강사들과 함께 일하는 비디오를 보여줬어요. 그들은 작은 레이더 시스템을 처음부터 만들고 있었고 직접 하면서 배우고 있었어요. 2단계 시나리오 기반 시뮬레이션. 한 박사가 계속해서 말했어요. 가능한 모든 전투 시나리오를 만든다고 했어요. 장비 고장, 통신 방해, 정전, 압도적인 공격 등이요. 귀국의 팀이 어떤 상황도 처리하는 법을 배운다고 했어요. 심지어 머피의 법칙이 작동하는 상황도 시뮬레이션 한다고 했어요. 잘못될 수 있는 모든 것이 잘못되는 상황 말이에요. 시뮬레이션 비디오를 재생했어요. 저는 훈련생들이 악몽 같은 시나리오를 처리하는 것을 봤어요. 대규모 공격 중 여러 시스템 고장이 발생한 상황이었어요. 그들은 순간적인 결정을 내려야 했고, 전력을 재배치하고 백업 시스템으로 전환하면서도 여전히 위협을 방어해야 했어요. 믿을 수 없이 스트레스가 많아 보였어요. 저는 그들이 항상 성공하냐고 물었어요. 한 박사가 미소 지었어요. 아니라고 했어요. 그리고 그것이 요점이라고 했어요. 실제 전투에서 실패하지 않도록 훈련에서 실패하게 한다고 했어요. 각 실패는 학습 경험이 된다고 했어요. 모든 실수를 검토하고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이해하고 다시 시도한다고 했어요. 2단계를 마칠 때쯤이면 그들은 수백 번 실패하고 성공했다고 했어요. 어떤 상황에도 준비가 되어 있다고 했어요. 3단계 정비 독립성. 박도윤 씨가 프레젠테이션을 넘겨받으며 말했어요.
이것이 저희가 대부분의 방산 계약업체들과 다른 점이라고 했어요. 귀국의 사람들에게 부품을 직접 수리하고 유지 보수하고 결국에는 제조하는 방법을 가르친다고 했어요. 3년 안에 일상적인 운용에 저희가 필요하지 않게 될 거라고 했어요. 자급자족하게 될 거라고 했어요. 사우디아라비아에 건설될 정비시설 계획을 보여줬어요. 한국 엔지니어들이 사우디 엔지니어들과 함께 일하면서 지식과 기술을 전수한다고 했어요. 결국에는 사우디 팀이 완전히 넘겨받게 된다고 했어요. 박 씨가 덧붙였어요. 심지어 교체 부품에 대한 공급망 구축도 도와드릴 거라고 했어요. 그리고 특정 부품을 현지에서 생산할 수 있도록 기술 사양도 공유할 거라고 했어요. 모든 것을 드러내는 질문. 저는 놀랐어요. 독일 제안서도 훈련을 제공했지만 제한적이었어요. 시스템을 운용할 수 있을 만큼만이었고 진정으로 이해하거나 독립적으로 유지 보수하기에는 충분하지 않았어요. 독일은 사우디아라비아가 수십 년 동안 그들에게 의존하기를 원했어요. 한국은 완전히 다른 것을 제공하고 있었어요. 진정한 파트너십이요. 하지만 저는 명백한 질문을 해야 했어요. 저는 의심스럽게 물었어요. 왜 모든 것을 가르쳐 주는 건가요? 그렇게 되면 미래의 비즈니스를 잃게 되는 것 아닌가요? 저희가 모든 것을 스스로 고치고 유지 보수할 수 있다면 왜 귀사가 필요하겠어요? 박 씨가 이 질문을 기다렸다는 듯이 미소 지었어요. 그것은 단기적인 사고라고 했어요. R-RTC. 내 내년의 이익만 신경 쓴다면 의존하게 만드는 것이 합리적일 거라고 했어요. 하지만 저희는 장기적인 관계를 믿는다고 했어요. 훈련센터 주변을 손짓하며 말했어요. 귀국이 강하고 독립적이 되도록 돕는다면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이자 친구가 된다고 했어요. 그리고 친구들은 서로를 신뢰한다고 했어요. 업그레이드가 필요할 때, 새로운 위협이 나타날 때, 능력을 확장하고 싶을 때 저희를 가장 먼저 생각하게 될 거라고 했어요. 해야 해서가 아니라 원해서 말이에요. 한 박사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게다가 또 다른 것이 있다고 했어요. 귀국의 엔지니어들이 저희 시스템을 깊이 이해하면 종종 저희가 생각하지 못한 개선 사항을 제안한다고 했어요. 그들은 현지 상황, 직면한 특정 위협 지형과 기후의 독특한 도전을 알고 있다고 했어요. 이 파트너십이 양측 모두를 더 강하게 만든다고 했어요. 저는 의자에 등을 기대고 생각했어요. 이것은 완전히 다른 철학이었어요. 서방에서는 판매자와 구매자 관계처럼 느껴지는 것을 경험했어요. 그들은 기술을 가지고 있고 저희는 돈을 가지고 있으며 그들은 그것을 영원히 그렇게 유지하고 싶어 했어요. 한국은 선생님과 학생 관계와 더 비슷한 것을 제안하고 있었어요. 학생이 결국 독립하고 어쩌면 선생님을 능가하는 것이 목표인 그런 관계 말이에요. 결과 보기. 박 씨가 물었어요. 훈련생들을 더 만나보시겠냐고 했어요.
저는 네, 꼭요라고 했어요. 그가 저를 약 20명의 젊은 사우디 남녀가 한국 강사들과 함께 점심을 먹고 있는 구내식당으로 안내했어요. 분위기가 편안하고 친근했어요. 저는 그들이 함께 웃고 음식을 나누고 휴대폰에 있는 사진들을 서로 보여주고 있는 것을 알아챘어요. 훈련생 중 한 명인 누라 알마이너스 자흐란이라는 젊은 여성이 제게 다가왔어요. 알마이너스 하리티씨 국방부에서 오셨냐고 물었어요. 저는 네, 그렇다고 했어요. 훈련은 어떻게 되어 가냐고 물었어요. 그녀의 눈이 빛났어요. 놀랍다고 했어요. 리야드에서 전기공학을 공부했지만 여기서 2달 동안 대학교 4년보다 더 많은 실용적인 기술을 배웠다고 했어요. 그리고 한국인들이 그들을 단순한 고객이 아니라 동료처럼 대한다고 했어요. 그들의 지성을 존중한다고 했어요. 또 다른 훈련생인 오마르 알마이너스 세흐리가 대화에 합류했어요. 저에게 말했어요. 무엇이 가장 인상 깊었는지 아냐고 했어요. 지난주에 시뮬레이션 중 실수를 했을 때 강사가 단순히 고쳐주지 않았다고 했어요. 왜 그런 결정을 내렸는지, 어떤 가정에서 작업했는지, 그것으로부터 무엇을 배울 수 있는지 분석하라고 요청했다고 했어요. 실수를 실패가 아니라 귀중한 데이터로 취급했다고 했어요. 저는 더 많은 훈련생들과 이야기했어요. 모든 사람이 비슷한 이야기를 가지고 있었어요. 처음에 회의적인 태도, 그 다음 점점 커지는 존경심과 진정한 학습이요. 그들은 단순히 절차를 배우는 것이 아니었어요. 방산 엔지니어처럼 생각하는 법을 배우고 있었어요. 또 하나의 편견이 무너지다. 그날 저녁 호텔 방으로 돌아와서 저는 딸 라일라에게 영상통화를 했어요. 그녀의 얼굴이 화면에 나타났고 그녀의 미소를 보니 피곤함이 덜 느껴졌어요. 라일라가 아빠 언제 집에 오냐고 물었어요. 저는 곧 갈 거라고 했어요, 얘야. 여기서 중요한 것들을 배우고 있다고 했어요. 한국은 좋냐고 물었어요. 저는 잠시 멈추고 호텔 창밖으로 서울 스카이라인을 바라봤어요. 도시는 불빛 에너지 활동으로 살아있었어요. 며칠 전만 해도 저는 이 나라를 빠르지만 열등한 선택지로 치부했었어요. 이제는 완전히 다르게 보고 있었어요. 저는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네, 좋아. 그리고 세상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크고 흥미롭다는 것을 배우고 있다고 했어요. 때때로 최고의 해결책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나온다고 했어요. 라일라가 무슨 뜻이냐고 물었어요, 아빠. 10살 아이에게 이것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저는 말했어요. 학교에서 똑똑한 아이가 항상 손을 먼저 드는 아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잖아. 하지만 그러다가 뒷자리에 조용히 앉아있는 아이가 실제로는 더 잘 이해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거야. 라일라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한국이 그 조용한 아이 같다고 했어요. 그들은 자랑하지 않고 큰 주장을 하지 않아요. 그냥 열심히 일하고 빨리 배우고 결과를 제공해요. 그리고 비밀을 지키는 대신 다른 사람들을 가르치려고 해요. 라일라가 말했어요. 좋은 것 같다고 했어요, 아빠. 나눠주는 사람들이 좋다고 했어요. 저도 그래야. 저도 그래라고 말했어요. 저희가 good night을 말한 후 저는 침대에 앉아서 제가 본 모든 것에 대해 생각했어요. 성공적인 무기 시험이 저를 감동시켰어요. 효율적인 공장이 저를 놀라게 했어요. 하지만 이 훈련 프로그램 의존적인 고객 대신 파트너를 만드는 이 철학, 이것이 진정으로 제 마음을 바꿨어요. 저는 독일 제안서를 다시 생각했어요. 아름다운 프레젠테이션, 확립된 명성, 검증된 기술이요. 하지만 또한 긴 배송 시간, 높은 비용, 제한적인 기술 이전, 그리고 영구적인 의존성이요. 한국은 제공했어요. 빠른 배송, 낮은 비용, 포괄적인 훈련, 그리고 독립으로 가는 길을요. 더 중요한 것은 한국은 존중을 제공했어요. 그들은 사우디아라비아를 돈을 계속 빼낼 영구적인 고객이 아니라 미래의 동등한 파트너로 대했어요. 저는 노트북을 열고 압둘라 장관께 드릴 보고서를 위한 메모를 쓰기 시작했어요. 제 권고안이 점점 더 명확해지고 있었어요. 하지만 저는 한국에서 아직 하루가 더 남아 있었어요. 박 씨가 회사 CEO를 만나고 큰 그림에 대해 논의하는 것에 대해 언급했었어요. 그게 무슨 의미인지 궁금했어요. 저는 불을 끄고 잠을 자려고 했지만 제 마음은 계속 빠르게 돌아갔어요. 최고의 기술이 어디에서 나오는지, 품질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속도와 정밀도 사이의 관계에 대해 제가 믿었던 모든 것, 그 모든 것이 도전받고 있었어요. 때때로 저는 깨달았어요. 가장 중요한 학습은 기술에 관한 것이 아니에요. 사람들, 철학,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다는 것조차 몰랐던 편견에 관한 것이에요. 독일의 맞제안. 한국 제안을 고려한다는 소식에 리히터 대사가 긴급 전화를 걸었어요. 한국의 속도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는 것을 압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검증된 유럽의 품질입니다. 새로운 제안이 있습니다. 독일은 6주 만에 임시 방어 포대를 배치하겠다고 제안했어요. 하지만 세부 조항을 읽고 실망했어요. 모든 주요 유지보수는 여전히 독일에서 해야 하고 장기 유지보수 계약은 의무적이며 비쌌어요. 가장 중요한 것은 사우디 엔지니어들이 시스템을 깊이 이해하거나 수정할 수 없다는 거였어요. 브란트가 지적 재산권을 신중하게 보호합니다. 이것이 업계 표준입니다. 라고 했어요. 일주일 전이었다면 받아들였겠지만 이제 그것이 영원히 의존하게 만든다는 의미임을 이해했어요. 독일의 제안은 스스로 고치는 법을 배울 수 없는 차를 빌리는 것과 같았어요. 한국의 파트너십 패키지. 같은 날 오후 박도윤 씨가 공동성장 파트너십 제안서를 제시했어요. 전체 팀이 함께였죠. 한국 제안의 핵심 내용.
배송 초기 방어 능력 810개월, 완전한 작전 능력 18개월, 긴급시 첫 포대까지 4개월. 비용 서방 시스템보다 30% 낮은 생애주기 비용, 투명한 가격, 숨겨진 수수료 없음. 10년 동안의 모든 비용을 세분화했습니다. 보는 것이 지불하는 것입니다. 라고 재무이사가 설명했어요. 기술 이전 1년차 20% 현지 조립, 2년차 50% 현지 생산, 3년차 70% 현지화 및 완전한 유지보수 독립, 45년차 공동개발. 한 박사가 3년차까지는 대부분을 스스로 만들게 될 겁니다. 5년차까지는 우리 디자인을 개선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라고 했어요. 제가 우리가 경쟁자가 되는 것에 괜찮습니까? 라고 묻자 한 박사는 경쟁은 모두를 더 나아지게 만듭니다. 중동은 다른 도전 과제를 가지고 있고 귀국도 우리가 배워야 할 능력을 개발하게 될 겁니다. 라고 답했어요. 훈련 200명의 사우디 엔지니어를 한국에서 훈련, 50명의 마스터 트레이너 양성, 3년간 한국 자문팀 상주 나이프가 3개월 만에 복잡한 문제를 진단할 수 있게 되었고 다음 달 마스터 트레이너 훈련을 시작합니다. 라고 증언했어요. 확장성 NATO 표준과 호환, 미국 유럽 시스템과 통합 가능, 업그레이드 경로 제공. 중요한 질문. 이것은 단순한 무기 구매가 아니라 사우디 방산 산업에 대한 투자였어요. 하지만 명백한 질문을 해야 했어요. 왜 이렇게 많은 것을 제공하는 겁니까? 한국에게 진짜 이익이 뭡니까? 박 씨는 망설이지 않았어요. 중동에서 장기적인 파트너를 원합니다. 사우디아라비아가 성공하고 강해지기를 원합니다. 귀국이 강하고 우리가 함께 강할 때 우리 둘 다 이익을 봅니다. 한국의 부상은 다른 사람들을 약하게 유지해서가 아니라 배우고 적응하고 다른 사람들이 성공하도록 도와서 이루어졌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가 독립적인 방산 강국이 되면 누가 도왔는지 기억할 겁니다. 단순한 고객이 아니라 친구가 될 겁니다. 한 박사가 덧붙였어요. 귀국이 이 시스템을 스스로 유지보수하고 적응시키면 귀국 환경에서 더 잘 작동할 겁니다. 우리가 예상 못한 문제를 발견하고 솔루션을 개발하게 되면 그것이 모두를 위해 기술을 더 좋게 만듭니다. 완전히 다른 철학이었어요. 개인적인 순간. 그날 밤 호텔 방에서 서울의 불빛을 바라봤어요. 압둘라 장관의 메시지가 왔어요. 자네의 직감은 뭐라고 말하는가? 저는 공습 경보 사이렌, 라일라의 겁에 질린 얼굴, 나라를 보호해야 할 책임을 생각했어요. 독일 제안 확립된 명성, 검증된 실적, 하지만 의존성과 높은 비용, 제한적인 지식 이전. 한국 제안 덜 유명하지만 진정한 파트너십, 빠른 배송, 포괄적인 훈련, 독립으로 가는 길. 가장 중요한 것은 제가 만난 사람들이었어요. 품질을 보장하기 위해 자신들의 부품을 파괴하는 엔지니어들, 자신감 있는 훈련생들, 저를 미래의 파트너로 대한 박 씨와 한 박사. 저는 신중하게 타이핑했어요.
장관님, 의구심을 가지고 왔습니다. 한국의 속도가 지름길을 의미할까 생각했습니다. 제가 틀렸습니다. 그들은 올바른 철학과 직업 윤리로 속도와 품질이 공존할 수 있음을 보여줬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진정한 파트너십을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의존하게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자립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숫자가 맞고 기술이 작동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들이 진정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들은 우리를 존중하고 우리가 성공하기를 원합니다. 한국을 선택할 것을 권고합니다. 세 번 읽고 전송 버튼을 눌렀어요. 만약 틀렸다면 제 책임이 될 거예요. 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 틀렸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때때로 데이터뿐 아니라 데이터 뒤에 있는 사람들도 믿어야 해요. 내일 리야드로 돌아가 전체 보고서를 제출할 거예요. 하지만 오늘 밤 제 결정은 내려졌어요. 결정. 3일 후 화상회의에서 압둘라 장관이 발표했어요. 사우디아라비아는 대한민국과 파트너십을 맺기로 결정했습니다. 능력 구축과 진정한 독립성을 제공하는 파트너십을 선택했습니다. 리히터 대사가 정밀함 대신 속도를 선택하신 것 같습니다. 라고 하자 저는 단호하게 답했어요. 한국은 속도와 정밀함을 동시에 달성했습니다. 실행이 시작되다. 한국 엔지니어들이 도착해 사우디군 인력과 함께 일했어요. 나이프가 그들은 빠르게 움직이면서도 중요한 단계는 세 번씩 확인합니다. 빠르고 신중한 것은 파트너입니다. 라고 설명했어요. 한국팀은 기본 아랍어를 배우고 기도 시간을 존중하며 우리 문화에 적응했어요. 첫 번째 실전 테스트. 2달 후 새벽 시스템이 드론과 미사일 공격을 감지했어요. 사우디 운용자들이 침착하게 대응했고 93초 만에 모든 표적이 제거되었어요. 단 하나도 통과하지 못했어요. 한 박사가 완벽한 실행이었습니다. 라고 하자 나이프가 귀국의 팀이 아니라 우리 팀입니다. 라고 정정했어요. 아버지의 약속. 라일라가 아빠 이제 나쁜 비행기들이 없어졌어요? 라고 물었어요. 나쁜 사람들은 항상 시도할 거야. 하지만 이제 지식과 파트너십으로 만들어진 방패가 있어 언젠가 우리 스스로 더 나은 방패를 만들 수 있게 될 거야. 라일라가 친구가 수학 문제 푸는 방법을 가르쳐주면 다음엔 혼자서 풀 수 있게 되는 것과 같은 거네요. 라고 했어요. 정확히 그래. 사진. 제 사무실 벽에는 한국과 사우디 엔지니어들이 사막에서 함께 웃고 있는 사진이 걸려 있어요. 아래 아랍어와 한국어로 적었어요. 진정한 힘은 사는 것이 아니라 함께 만드는 것입니다. 신뢰는 파트너십을 진짜로 만드는 것입니다. 한국은 빠른 것과 품질이 파트너라는 것을, 진정한 파트너십은 친구들을 강하게 만드는 것임을 가르쳐줬어요. 최고의 방어는 무기가 아니라 스스로 설 수 있는 지식과 능력이라는 것을요. 이제 라일라가 평화롭게 잠잘 수 있어요. 우리 스스로를 보호하는 방법을 가르쳐준 올바른 파트너를 선택했기 때문이에요. 그것이 모든 차이를 만들었어요.